반갑습니다. 욱쇼입니다. 네, 저는 인싸기 때문에 빼빼로 데이가 되면은 이렇게 많은 빼빼로들을 받습니다. 이거는 지민이가 준 거, 이거는 지연이, 이거는 가영이, 이거는 혜연이. 네, 아무튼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아주 특별한 빼빼로를 한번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바로 이겁니다. 이렇게 은색으로 된 빼빼로인데요. 뭐 앞뒤 다 은색이고요. 안에도 이렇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제가 오늘은 이 특별한 빼빼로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제가 원하는 맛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볍게 일반 빼빼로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씻어주면, 자, 보이시나요? 일반 빼빼로, 우리가 흔히 아는 이 검정색 빼빼로입니다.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이번에는 음, 제가 좋아하는 아몬드 빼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몬드 빼빼로를 빼빼로 이렇게 잘 흔들기만 하면 아몬드 빼빼로 보이시나요? 한번 먹어볼까요? 아몬드 빼빼로. 여러분들 안 보이실 것 같으니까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몬드 빼빼로입니다. 음, 역시 맛있습니다. 자, 어, 이번에는 음, 누드 빼빼로, 누드 빼빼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몬드 빼빼로 이렇게 흔들어주면 누드 빼빼로가 완성됩니다. 한번 먹어볼까요? 자, 보이시나요? 음, 맛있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음, 누드 빼빼로에 치즈 맛도 있다고 하니까요. 한번 치즈 맛을 마지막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보세요. 누드 빼빼로입니다. 짜잔! 치즈 빼빼로 맛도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누드 빼빼로에서 치즈 맛이 나요. 띵. 오늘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께 신비한 빼빼로를 보여드렸는데요. 사실 이거는 <laughs> 파는 건 아니고요. 어, 그냥 제가 빼빼로 데이를 맞이해서 한번 만들어본 마술입니다, 여러분들. 마술입니다. 네, 어디 엄마 아빠나 친구들한테 사달라고 하지 마세요. 이거 파는 거 아니니까. 제가 만드는데 하루 걸렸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영상 재밌든 재미없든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